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2022년 제33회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25회 6번 문제입니다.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했는데 이 개업공개사 등의 결격사유 시험에 반드시 출제됩니다. 개업도 못하고 취직도 할 수 없는 사유죠. 파산 선고받았다면 복권이 되어야 결격사유에서 벗어나니까 복권되지 아니한 자 결격사유에 해당되고요. 예, 정답은 2번이네요. 선고유예는 결격사유 아닙니다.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니고요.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미성년자 결격사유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4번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300만 원 이상 벌금 받으면 3년간 결격사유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5번 지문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결격사유입니다. 3년입니다. 3년. 3년이 4개가 있죠. 결격사유. 이렇게 금고 이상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후 3년 미경과자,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등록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300만 원 이상 벌금 받고 3년 미경과자, 4가지가 다 3년입니다. 2번이 정답이고요. 자, 다음은 7번 문제입니다. 분사무소 설치 옳은 것입니다. 분사무소는 지사, 지점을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는 분사무소라고 합니다. 기역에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소위 특수법인은 분사무소 책임자가 공인중개사일 필요 없죠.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 X입니다. 책임자 공인중개사일 필요 없습니다. 특수법인인 경우에는. 그래서 기역은 X고요. 니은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려는 자는 그 신고서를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주된 사무소 소재지 등록관청입니다. 우리 프린트 4번에 있죠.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분사무소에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업무정지처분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합니다. 디귿에 분사무소 설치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신고 내용이 적합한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신고 확인서를 교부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7일 이내 교부하죠. 구체적으로 본다면 7일이라는 말 없어도 맞습니다. 리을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려는 자는 법인 등기사항증명서 제출해야 된다 했는데 법인 등기사항증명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제출하지 않습니다. 자격증 사본도 제출하지 않습니다. 제출하는 서류 뭡니까? 그러면 책임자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증설정 증명서류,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만 제출하면 됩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번 문제입니다. 업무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법인의 겸업 제한입니다. 법인만 겸업을 제한하고 있죠. 1번 토지 분양 대행을 할 수 있다 했는데 주택 상가 분양 대행만 할 수 있고요. 토지 분양 대행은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중개업에 부수되는 도배 이사업체 운영할 수 있다. 직접 운영하는 건 안되고 용역업은 안되고 용역 알선업을 할 수 있습니다. 3번 주택 상업용 건축물 분양대행 할 수 있습니다. 주택 상가 분양대행 할 수 있죠. 택지 분양대행 안되고요. 그 다음에 4번 겸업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등록관청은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예, 이게 맞네요. 4번이 정답입니다. 겸업 제한을 위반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5번 대법원 규칙이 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 법원에 등록하지 않고 경매부동산에 대한 매수신청 대리를 할 수 있다 했는데 안됩니다. 지방법원장에게 등록하고 그 감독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공매부동산, 한국자산관리공사 공매부동산 입찰 대리만 하거나 또는 경매부동산에 대한 취득알선 권리분석만 한다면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